이거 선이 없으니까 괜찮겠죠? 짜잔, 제주도 가지롱. 출발. 탑승구 16 예지롱. 예. 퇴근을 제주로 했더니 겁나 배고프네. <laughs> 그래도 캐리어 일찍 나와서 운 좋게 일찍 갑니다. 도착. 아니 SK는 뭐 저렇게 멀리 있어? <laughs> 셔틀버스 타는 곳이 너무 먼데? 신기해. 아, 너무 제주도 너무 오랜만이야. 1-2 어디? SK 렌터카. 안녕하세요. 아이고. 이렇게 야간에 오기 오랜만이잖아. 아니, 썰을 좀 풀어보자면 아까 <laughs> 검색대에서 잡힐 뻔했어요. <laughs> 아니, 신분증 사진이 10년 되긴 했어요. 했는데 다르대. <laughs> 내가 아니래. 이미지가 너무 다르다고 생년월일을 물어보시길래 3, 2, 1 하자마자 941006 1 여기까지 나왔어. 아, 예, 통과는 했는데 어우, 저 거기서 걸려보긴 처음입니다, 진짜로.
즐거운 여행 시작.
즐거운 여행 시작. <laughs> 이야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우와. 요거 이거 원래 있던 거. 그거 안 치우셔도 돼요. 나 너무 저기 한 것이 저기 한 대로 온 거 아니야 이거? 어머, 세상에나. 나머지 짐은? 어머, 이거 너무 좋은 데 아니야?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근데 화장실 급하니까 화장실부터 써야지. 가야지.
2층. 바닷바람을 맞은 것도 아닌데 이 대가리가 산발이네요, 그죠? 이렇게 다 늦은 시. 예. <laughs> 일단은 급하게 할 일이 있어서 할 일을 먼저 하고, 아니다, 할 일을 하는 도중에 이 벽지에 좀 해놓고 그러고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안녕. 퀄리티 너무 좋잖아? 요. 변기는 굳이 보실 필요 없지. 샤워실도 여기 따로 있습니다. 아, 이거 오픈하면 혹시 객실이 보이는 구조인가? 아닌 것 같은데? 어? 야, 이거 너무 야식구리한데 이거? 왜 불 켜는 거 왜 없어? <laughs> 이게 단가 봐. <laughs> 보시면 전원이 없어요. 지금 얘랑 메이크업 룸이 어디지? 하여튼 뭐 여긴가 봐. 이 조명하고 이 조명 말고는 켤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앤티크하잖아? <laughs> 검지.